3월 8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15장 1절과 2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세계적인 그 지휘자 중에 그 토스카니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사람인데, 원래 이 토스카니니라고 하는 사람은 그 첼로를 연주하는 첼리스트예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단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굉장히 눈이 나빠서 악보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침침하고 희미해서 제대로 악보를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모든 그 연주하는 곡을 악보를 전부 다 외워서 연주를 하였다. 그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악보를 외울 정도로 이 사람은 얼마나 열심히 연습을 했고 또 연습을 했겠는가. 자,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휘자가 있었는데 그 오케스트라를 지휘한 지휘자가 잠깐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주회 날짜는 다가오고 연주회를 제대로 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저들의 회의 끝에 결론을 내린 게 뭐냐면 악단 중에서 한 명을 지휘자로 세우자. 그때 토스카니니가 선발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소문이 난 것은 뭐냐면 이 토스카니니는 모든 악보를 다 외웠기 때문에 지휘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런 소문이 나서 또 그렇게 결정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토스카니니는 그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지휘자가 되었다. 여러분, 고난의 시간이 분명히 이 사람에게 있었지만은 그걸 극복을 했습니다. 악보를 외우고 또 외우고 연습하고 또 외우고, 비록 그의 눈이 침침하고 보이질 않아서 악보를 외우는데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이 토스카니니는 세계적인 대지휘자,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고난이 변해서 어떻게 보면 은혜요, 축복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도 또 믿음 생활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토스카니니는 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려울 때 힘이 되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고 감사하노라. 그리고 좋은 환경이 아니라고 해서 불평하지 말자. 좋은 환경이라 그래서 늘 감사만 있는 것은 아니다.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했고, 그리고 이 사람은 특별히 눈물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눈가에 고인 눈물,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내가 지치고 힘들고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내 눈에 고인 눈물은 하나님에게 말없는 그런 언어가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말없는 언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눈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에 그 눈물의 의미를 부모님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눈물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의 의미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 말없는 언어죠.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지나온 나의 삶이 너무나 벅찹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눈물과 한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눈물의 의미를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고 얼마나 힘이 되는가. 예레미야 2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한 선지자의 그 뼈아픈 그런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절망의 순간이죠. 얼마나 힘들었으면 눈물에 내 눈이 상하고 창자가 끊어지고 간이 땅에 쏟아졌다. 정말로 절망스러운 그 삶을 표현한 그런 말씀 아닙니까? 우리의 인생도 만만하지 않지요. 남들은 뭐 그까짓 거 가지고 힘드냐, 뭐 그까짓 거 가지고 고난이라 그러냐, 그렇게 이야기할지 모르지만은 남들이 모르는 아픔, 또 때로는 절망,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밤새워 눈물 흘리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고난과 고통 속에서 눈물로 지새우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밤잠도 자지 못하고 밤새도록 눈물과 한숨으로 지내는 날도 우리에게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수백 년 동안 그 눈물, 그 고통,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보고 계셨다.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도 애굽의 군대는 맹추격을 해왔고 그리고 살기 어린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애굽의 군대를 홍해 바다에서 수장시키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건져 주셨습니다. 홍해 바다를 건넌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애굽의 군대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다. 홍해 바다가 갈라졌고 그리고 그 밑바닥은 하나님께서 건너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셔서 마른 땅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어찌 찬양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어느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들은 그동안의 눈물을 한번 떠올려 보았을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가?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정말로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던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노래가 어찌 안 나오고 그럴 수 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바로 이 홍해바다를 건넌 이후에 온 백성들이 지금 함께 찬양하고 노래하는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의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체험한 이후에 눈물이 변하여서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이 변하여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눈물이 있지만은 내 눈에 눈물이 고여서 내 눈이 상하기도 하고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과 영광과 감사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는 조금만 견디면 됩니다. 반드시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끝이 있음을 믿고 오늘도 이렇게 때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눈물 나고 한숨 나고 오늘도 어떻게 살아가나 염려가 있을지라도 여러분 힘내시고 견디시고 이기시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건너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러분 모두에게도 기쁨과 감사와 영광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출발하며 돌아올 때 기쁨과 감사로 돌아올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내가 너를 도우리라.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환난 핍박 끊임없어도 너는 낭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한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같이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걸 믿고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눈물이 있을지라도, 정말로 절망과 한숨이 있을지라도 분명히 우리 하나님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저들이 430년 동안 흘렸던 그 눈물을 기쁨과 감사와 영광으로 바꾸어 주셨듯이 우리의 눈물이 변하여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이 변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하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눈물이 많은 그러한 삶이 보일지라도 절대로 하나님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오늘 하루에 펼쳐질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니 주님 믿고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힘을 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출발합니다. 우리 하나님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의 눈물을 아시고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